입장했을 때 나눠준 팬티에는 미션이 있다. 미션의 내용은 모델이다. 모델로 뽑힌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포즈를 취하면 된다.
아, 깡이래. 아, 자, 들어가 주세요. 네.
여자 2호 모델에 당첨되었다.
와, 좋겠다. 아, 좀 약하다.
여자 4호 소리친다. 춤추면서 벗어요.
난 오로지 1호님만. 마음이 되게 많이 가요. 네.
섹시 댄스하고 그럴 때 의외인 거예요. 되게 과감하고 되게 남자답고 섹시한 그런 면을 많이 봤거든요. 그 엉덩이. <laughs> 근데 그 어머니 엉덩이가 <laughs> 진짜 보셨죠? 다들 보셔서 아시잖아요. 한번 궁금하잖아요. <laughs> 궁금하더라고요. 나도 한번 어떻게 만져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갑자기 생겼습니다.
이호님이요? 표정이 너무 재밌고 유머러스한 것 같아서요. 이호님 오늘 화끈하게 잘 부탁드려요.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계속 보잖아요. 봤는데 그냥 이렇게 보면은 주변 분들도 잘 챙겨주고.
불쌍해서 갔어.
이렇게 하면?
제가 적극적이지 못해서 적극적인 여자를 더 좋아해요.
그래요?
네. 가만히 있어도 막 덮쳐주는 여자.
나.
그런 것 같아요.
나요.
밥 먹고 덮쳐요.
그럴까요? 여기 딱 있어야 됐었는데.
콘돔이?
<laughs> 딱!
아니면 이럴 수도 있잖아. 밥 다 먹었는데 밑에 콘돔이 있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나는 그게 의심스러워서 있네.
아, 콘돔 나왔으면 1호님하고 하는 거잖아.
그러네요.
그럼 어떻게 보면 콘돔이 더 좋을 수도 있지 않나?
훔쳐.
안 좋을까요?
어디 가셨지? 아까 남자 온.
그러면 콘돔 나오면 밥 먹으면서 섹스를 해야 된다는 건가?
<laughs> 아까 까나 해주셨죠?
아, 진짜 그 방송 보면은 또 참고 먹잖아요.
아니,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랬어요. 참고 조금 좀 먹어보자. 도저히.
에이, 아니던데.
많이 먹어요. 힘내서 이거 해야지, 이거. 초콜릿 맛이네.
제가 몰랐는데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예. 예.
이게 콘돔에 다 맛이 다 틀리다고.
이거 맛을 느끼는 그게 있나? 감각기관이?
그게 아니라 그냥 향 아닌가? 그냥.
아,
옛날에 바닐라 향 봤는데 그때 한 번 처음 봤어요. 바닐라 향.
저는 이런 거 잘 안 써갖고요. 조절이 되니까. 조절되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다 자기가 조절 되지 않나? 근데 남자?
아, 다 되는 사람만 만났나 보다. 아우, 안 되는 사람들 있죠. 흥분해서. 식사 잘 하셨어요? 저기 너무 냄새나.
네.
예, 좀 공기 좋은 대로. 날씨도 좋은데. 밥이 좀 차서 좀 그랬지.
네, 소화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예. 이거 오신 분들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제일 막내 같아, 막내. 이런 데서 옛날에 많이 했을걸? 사람들? 이제 다 왔어, 이제. 야, 여기 좋다. 응?
우리 다 못 찾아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 <laughs> 딱 좋아하는 분위기야, 이거. 내가. 에? 여기 어때요, 여기? 야, 여기 진짜 안 보인다, 여기. 응? 야, 바로 여기야. 물이 별로 안 나왔네. 아. 같이 가요. 어?
슬슬 내려가고 있을게요, 슬슬.
같이 가. 왜 혼자 내려가 하고 나서. 같이 가야지. 좀 여자 오후를 색다른 곳으로 모시고 갔었는데, 아, 좀 생각보다 <laughs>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 아, 큰일 났네.
저도 별로 안 좋고요. <laughs> 아, 나 어떡해. 아씨. 오호.
네.
같이 가요.
네.
어?
네.
오.
네.
오, 내가 그렇게 싫어? <laughs> 같이 가. 어? 아.
아, 힘들어 죽겠어요, 진짜. 아, 어떻게 저 야산을 끌고 갈 생각을 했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완전 후회 막심, 진짜. 최고. 어. 아, 정말 선택 잘못한 것 같아요. 후회됩니다. 앞으로 <laughs> 사람한테 절대 눈길도
오. <laughs> 저기, 그, 더러운데.
아, 여기요?
네. 그죠, 이거. 준비한 거.
아, 와.
아까 너무 밥 먹을 때 못 챙겨드린 것 같아서.
네. 네. 아, 지금 챙겨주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좀 적적인 면이 많이 없어서.
이거 어디서 구해오셨어요?
아니요, 그냥 어디, 여기 급한 대로 그냥 준비했어요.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저 그냥 들어온데 앉아도 돼요. 저기.
하기 싫으세요?
아니요. 제가 사무 얼마나 마음에 드는데요. 아, 죄송해요. 손. <laughs> 죄송해요. 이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니까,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 밖에서 어차피 사람도 없어요, 여기. 아무도 없는데, 뭐. 아무도 없어요.
아, 이런 취향이셨구나. 그것도 미리 얘기해 주셨으면.
아니에요. 그, 뭐, 변태 같은 그런 건 아니고요. 뭐, 하여튼, 뭐, 그냥, seks 잘해요?
어머, 어머, 어머.
아.
뭐 본인의 <laughs> 테크닉이 뛰어나시나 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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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당돌하게 물어봤나? 아니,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요즘에 뭐 이렇게 쿨하게 다 얘기하잖아요. 쿨하게 다. 숨기는 거보다 그냥, 왜냐면은 아까 내가 밥 먹을 때도 그렇고, 너무 제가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않는 것 같아서. <laughs> 왜요? 왜요? 아니, 왜요?
아, 저 이런 데서 하기 싫어요.
에이, 뭘 이런 데고, 이런 데고 저런 데고가 어딨어요. 그냥 하면 되지. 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에이, 뭘.
<laughs> 뭘. 예? 재밌자고 하는 거 재밌자고. 뭐 누가 뭐 다리 만진다고 그랬나? 재밌자고 하는 거 재밌자고.
알았다고요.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오언니가 빌려서 얘기했잖아요.
예, 이쁘셔서.
아, 네.
발목도 이쁘시고.
뭐 취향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취향이요? 취향, 뭐, 취향.
뭐 이렇게 막 찔리고 막 채찍 이런 거 좋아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그런 것도 좋아하죠.
아, 그래요?
뭐, 예, 그런 것도 좋아해요. 여러 가지 다 좋아해요.
제가 싸대기 되게 잘 때리는데.
아, 저는 제가 때리는 걸 좋아해서.
아, 네?
맞는 거보다는 때리는 걸 좋아해요. 우리 그러지 말고 좀 <clears throat> 애교로 말하는 거보다,
아! <laughs> 잠깐만요.
애교로 말하는 거보다.
잠깐만요.
아니, 저기요. 아니, 저 그게 아니라.
아, 따라오지 마세요.
아닌데? 아니, 저기. 아니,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라.